자, 해볼게요.
아니, 내적 갈등 확인하면 바로 와야지.
자, 함께. 자, 줄다리기가 이제 이 글의 포인트죠. 키워드.
네.
결국은 줄다리기에 대한 청중들에게 흥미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 토픽에 대해서. 자, <clears throat> 맞죠? 자, 선생님, 남 선생님의 영어반 학생들 마지막 프로젝트로 한국 문화에 관해 모든 발표를 하고 있다. 자, 마지막 프로젝트에서 미시즈 남 선생님의 반 학생들이, 그죠? 뭔가 한국 문화에 대한 그룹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다. 자, 민재가 얘기하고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자. 생각해보자. 이것은 뭐예요? 팀 스포츠 게임입니다. 그죠? 팀 스포츠이고, 단체 운동이고 올림픽 경기였고 앞으로 움직인다는 것은 패배를 의미합니다. 설치된 긴 밧줄을 이용합니다. 뭘까요?
줄다리기.
이것은 올림픽 이벤트 있죠?
Used to be.
경기였다. 이건 했다.
Used to be.
Used to. 뭐뭐 하곤 했다니까.
네.
그리고 앞으로 넘어진 거죠.
음.
뭔지 알죠? 줄다리기. 넘어지면 어떻게 돼? 뭘 의미해? 당신의 승리 패배.
패배.
패배죠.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봤죠? 아, 니네 못 보나?
네.
자, 플레이어들은 긴 로프를 사용한다. 자, 줄다리기는 올림픽 게임이 아니다. 맞습니까?
아니요. 아니, 더 이상이면 안 맞잖아요.
그죠? 더 이상 아니잖아. 예전이었으니까.
네.
맞죠? 오죠? 민재는 그죠? 퀴즈를 통해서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죠? 맞죠? 어렵지 않아요?
네.
네, 정답은 줄다리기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발표 주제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적어도 한 번 이 경기를 해봤을 것이다. 왜냐하면 학교 운동회에서 흔히 절정을 이루는 것이 바로 줄다리기 때문이다. 보자. 대답은 줄다리기고요. or는 같은 거예요. 즉, tug of war라고 하죠. This is the topic of our presentation이고 이것은 그죠? 해보았으면 틀림없다. 과거죠. 자, 과거 나타낼 때 뭐야? 뭐뭐임에 틀림없다. Must have played 별표 시험 문제. 이 게임을 적어도 한 번쯤 해봤으면 틀림없다. Must have 뭐뭐임에 틀림없다. 강추, 강한 추측입니다. 서술형 나옵니다. 외우세요. 자, it is that 강조용법. 그럼 뭘 강조하는 거예요? 두 개 다 맞아요? 네, 강조는 바로 줄다리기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죠?
that이랑 which랑 둘 다 된다고요?
두 개 다 되죠. 줄다리기는 사물이니까.
근데 이때 강조구문인데 위치가.
바보. 이 that이지만 대표적인 게 that인 거고 줄다리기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잖아. that이나 which는 관계대명사잖아. 이게 우리가 암기의 폐해죠, 청현아, 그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그래서 종종 학교 스포츠 대회에서 이 줄다리기가 보다 하이라이트 강조하는 거죠. 강조는 바로 줄다리기다 하고 줄다리기를 강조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OX 풀어보자. 줄다리기는 so special, 특별해서 이것은 그 절정이 이룬다고 했죠? reach the peak, 절정이죠. 맞죠? 자, 민지는 확실해요. 그의 classmate가 줄다리기를 학교 운동장에서 했을 거라고. 그죠? 괜찮죠? 둘 다 맞습니다. 그죠? 함정에 따라 확신하죠? 자, 저는 줄을 당기기 전에 느꼈던 긴장감을 여전히 기억한다. 즐거운 순간과 실망의 한순간도 역시 잊을 수 없다. 하지만 줄다리기 단순히 학교 스포츠, 밑줄. 단순히 학교 스포츠가 아니다. 단순히 학교 스포츠가 아니다. 그지? 현재 그지? 나는 기억하고 있어요. 내가 느꼈던 어떤 긴장감. 그죠? 뭐 하기 전에? 당기기 전에. 맞죠? 기쁨과 실망의 순간. Moments가 주어니까 was죠. 또한, 잡아. 이게 시험 문제죠. 자, 첫 번째는 긴장감이죠. 또한이니까 소재가 바뀌었지. 이건 뭐예요? 긴장감에다가 네, 즐거움과 실망의 순간이죠.
원
그러니까 잊을 수 없는 두 개 맞죠? 기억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나 뭐 이것은 뭐다? 네. 단순히 학교 스포츠가 아니다. 단순히 학교 스포츠가 아니다. 일종의 스포츠 이상의 의미가 있다. 둘 다 맞아요. 다시 단순 학교 스포츠가 아니라는 건 뭐야? 학교 스포츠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죠? 말 바꾸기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고3 내일은 마지막 수업인데 영어 10점 올리기 수업입니다.
음.
하루 만에 10점 올릴 수 있습니다. 내일 빠진 애들은 후회할 겁니다. 자, 줄다리기는 학교에서 sporting activity로서 활동한다. 맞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잘 봐야죠. 일치불일치. 네, 2015년에 줄다리기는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이죠. 목록에 줄다리기 의식과 경기라는 짙은이다. 뭐다? 자, 뭐야? 줄다리기 뭐다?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 목록에 등재되어 있다 했다. 이 문화유산을 조사하면서 우리는 새롭고 재미있는 사실을 많이 알게 되었다. 해보자. 이게 일치불일치 표시하나 일치불일치. 2015년에 줄다리기는 등재되었어요. 유네스코의 자, 여러분들 별표 별표 다섯 개입니다. 자, tangible은 만질 수 있는 거니까 유형이죠. in에 붙었으면 만질 수 없으니까 무형이죠. 정답은 무형입니다. 별표. 이건 수능에서도 여러 번 나왔던 단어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무형문화재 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어요. 어디? 뭐 Tugging Ritual and Games, 뭐 줄다리기 의식과 경기라는 제목이죠. 이건 heading. 제목 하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문화적 유산, 그죠? 줄다리기를 연구했을 때 우리는 새롭고 흥미로운 사실들을 많이 배웠다. 자, OX를 풀어볼까요? 자, 뒷걸 내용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건 뭐야? 당연히 문화적 유산에 대한 얘기였죠. 그래서 사실들이 뒤에 나옵니다.
OX 풀어볼까요? 자, 줄다리기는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산 등재돼 있죠. 맞습니다. 아, 그럼 줄다리기는 언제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죠? 2015년이죠. 맞죠? 나왔죠? 자, 줄다리기의 문화적 가치는 유네스코에서 아직 인정되지 않았다. 유네스코 인정되지 않았다.
아니죠.
맞아?
아니죠.
유네스코에서 아직 인정받지 못했다.
등재됐는데 왜?
등재됐지? 맞죠? 본문 2. 제목의 밑줄, 제목의 밑줄입니다. 아, 줄다리기의 기원, 별표 이런 게 시험 문제 엄청 좋아해요. 이런 거 엄청 좋아해요. 출국에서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거의 의식의 중요성. 자, 줄다리기 기원과 중요성. 기원 뭐야? 기원과 중요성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좋아합니다. 자, 오리진 잘 봐. 자, 줄다리기 오랜 역사. 어느 누구 줄다리기 전통이 한국에서 언제 시작된지 정확히 알지 못. 이게 뭐죠? 선아, 기원이죠. 그죠? 기원에 얘기하자. 알지 못하지만 우리 조상 수백 년 동안 그걸 해왔습니다. 어쨌든 오 해왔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해왔다. 기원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죠? 맞습니까? 해볼게요. 아무도 잘 못해요. 알지 못하게 정확하게. 언제 접주동이죠. 접주동이죠. 언제 줄다리기 전통이 한국에서 시작했는지를 잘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조상들은 별표죠. 시험 문제 또 나왔어. 뭐뭐 이었으면 좋겠다. 언제 얘기? 네. 과거 얘기잖아. 과거 얘기. Must have performed. 몇 년 동안? 수년, 수백 년 동안. Must have performed 별표 5개. 자, OX 풀어볼까요? 네. 자, 줄다리기의 전통이 얼마 동안 오래 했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랐죠? 몰랐죠? 정답 모른다 그랬죠? 정답은 O입니다. 나쁘지 않아. 자, 옆에 밑줄. 자, 줄다리기 기원은 뭐다? Unknown이죠? Unclear 밑줄. 맞습니까? <clears throat> 유래감도 이제 나오겠지? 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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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자, 역사상 최초의 기록은 동국 여제 승람에 등장했다. 자, 이렇게 기원에 대해서 얘기했어. 최초의 기록. 아, 책에서 말하기를 줄다리기는 벼농사가 했던 한국의 중부와 남부 지방에서 널리 인기했다. 자, 일치불치 써놔. 일치불치. 다시 보다. 역사 최초 기록은 동국 여제승람 1480년 등재했고요. 책에서 말하기를 줄다리기는 벼농사가 흔했던 한국의 중부와 남부 지방에서 널리 인기가 있었다. 보다 중부와 남부에서 인기가 있었다. 볼게. 역사적인 그러니까 historical 기록이 등장했었다. Appear 수동태가 안 되니까 appear was found 괜찮습니다. 기록이 등장했는데 어디? 동국 여제승람에서. 그 책은 보여주길, 그죠? 그 줄다리기는 널리 인기가 있었다. it은 줄다리기겠죠.
어디에서? 한국의 중부와 남부에서 인기가 있었다. 됐습니까? 거기서는 뭐야? 여기에서는 장소죠, 밑줄. 뭐가? 벼농사가 흔했다. 괜찮아? 그럼 어디가 벼농사가 흔한 거야?
중부하남.
중부남부. 똑똑해, 그지? 잘 봐야 돼. 자, 줄다리기 첫 번째 기록은 동구 여자승남 맞아요? 맞죠? 최초의 기록 맞죠?
네.
정답은 5입니다. 괜찮아요. 자, 제목의 밑줄. 아니 뭐 상관없다. 이거. 다음 또 제목의 밑줄. 자, 줄다리기의 의식의 과정에 대한 얘기죠. 과정입니다. 과정. 줄다리기 의식보다 과정. 줄다리기 의식보다 과정. 줄다리기 단순 운동뿐만 아니라, 자, 봐봐. 뭐뿐만 아니고 뭐야? 하나의 의식이죠. 운동이 중요해, 의식이 중요해? 의식이 중요해. 표시. 운동도 운동이지만 중요한 건 뭐야? 뒤. Not only A but also B. 기억나요? 그죠? 의식이다. 그 지금부터 뭐 나와야 돼? 의식이죠. 봐봐. 의식이죠. 줄다리 의식이죠. 맞습니까? 줄다리 의식이죠. 키워드 들어가야 돼. 이해 이 본문에서 중요한 건 뭐야? 의식이야. 줄 만들기 의식이죠. 그죠? 경기 후에 만든 연출과 같은 일련의 방식으로 수행되었다. 해볼게요. 자, 줄다리기는 not A but B니까 뭐가 중요해요? 둘 다 맞고 but B가 중요하죠. 그죠? 삽입니다. 서술형. 줄다리기는 뭐다? 간주센터 둘 다 맞아요. 우리가 read compete. 줄다리기는 스포츠뿐만 아니라 줄다리기도 그죠. 자, 서술형 외우시고요. 이번에 성적 좀 나올 것 같은데? 열심히 하네. 청인 100점 오케이?
오케이.
자, 줄다리기 의식에서 일련의 활동이 바로 자, 같은 방식으로 행해진다. 다시 줄다리기 시간이 이거 좀 어떻게 보라? 예를 들면 어떤 거냐? 여기 부연 설명이죠. 같은 거예요. 같은 방식이 행해지는데 making the rope 뭐죠? 얘들아? 줄 만들죠. 맞습니까? 그리고 먼저 의식을 거행하죠. 그리고 뭐야? 줄 당기죠. 그리고 게임 후에 뭐죠? 행사 연출하게 하죠. 그러니까 일치불치만 조심하면 돼요. 뭐 그렇대. 자, 뭐야? 의식에 대한 얘기죠. 이게 다 뭐야? 의식이죠. 이해돼? 여러분 이거 빨리. 운동과에도 봐? 의식이 중요하다 했다. Significance는 중요성이에요. 다 체크하세요. 제목 밑줄. 다 나오네. 자, 줄다리기는 자, 스포츠뿐만 아니라 의식에 대한 중요성. 맞습니까? 맞습니다. 계속 똑같은 말 하고 있어. 건우 화이팅. 자, 얼마 남았어. 자, 줄다리기는 사람들이 밑줄 협동이죠. 협동 얘기가 나오네요. 공동체 별표입니다. 화합과 통합입니다. 공동체 화합과 통합. 한국에서는 마을 전통을 소중히 여겼고, 그죠? 기지시 영산, 삼척 감내, 의령 같은 음악을 축제 발전시켰다. 오케이, 중요합니다.
자, 줄다리기 기여가 뭐다? 서로 협동, 지역사회 화합과 통합. 엄청 별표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해볼게요. 줄다리기는 과거니까 뭐만 have been perfect. 그죠? 결합이 없는 거니까 좋은 거죠. 완벽한 방식이야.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도록 to 빠진 거죠. 콜라보 할 수 있죠. 병렬이죠. 그리고 promote예요. 뭐를? 하모니하고 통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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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합 다 맞습니다. Unity, tie, bond, connection. 아, 커뮤니티의 조화, 통합이다. 한국에서 많은 마을들은 소중히 여겼어요. 이런 전통을. 그죠? 예를 들면 뭐예요? 기지시, 영산, 삼척, 뭐 여기 여기. 근데 봐봐. 잘 보면, 잘 보면, 잘 보면 such as부터 가로 묶으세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주어는 뭐야? Some towns죠. 정답은 have죠. 별표. 별표입니다. 몇 마을들은 그것을 흥미로운 페스티벌로 개발시켰죠. 괜찮죠? Have developed. 나쁘지 않습니다. OX 풀어보겠습니다. 자, 줄다리기는 줄다리의 기원을 알렸어, 안 알렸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줄다리기보다 협동의 정신을 줬죠. 맞습니다. 커뮤니티를 통합시키는 데 기여했죠. 맞습니다. 옆에 거 풀어보세요. 시작. 옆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풀어보세요. 알겠죠? 다? 알겠죠? 한번 보세요. 너무 핑크 많네. 여기까지입니다. <coughs> 기출 보세요. 기출. <coughs> 얘들아, 기출 문제. 얘들아, 기출 문제. 기출 문제.
그리고 준서는 보자.
우리 아름다운 준서는 어디 있을까요?
헤드샷 8분 돼.
야야야, 벌써 쓰러져.
8분 8분. 얘 뭐 구형 스타일.
8시 아니 7시 52분이야. 너 일어나. 일어나. 어? 일어나라고. 어? 자는 거 아니지? 자는 거 아니지?
누가 떠들어, 누가 떠들어, 누가 떠들어. 풀어보세요. 야, 바로 나옵니다. 바로 나옵니다. 바로 나와요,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페이지요.
모르겠어요. <laughs> 몇인지.
페이지?
아, 나왔음.
134.
34페이지. 풀어보세요. 시작.
네.
빨리. 기출입니다. 기출입니다. 준서야, 기출입니다. 준서야.
답은 5.
화면에 있는 준서야.
아, 예, 바로 나와죠. 이거 have developed.
자, 표시해놓을게요, 얘들아. 얘들아. 자, 우리 조상들은 뭐야? 수년, 수백 년 동안 그것을 해왔죠?
Most performance.
언제 얘기?
네.
과거 얘기. 이런 거 여러분들 서술형 다시. 자, 이번 이거 나와 안 나와 이제? 안 나오지?
좋다 그죠?
근데 이제 뭐 서술형 나올 수도 있겠지. 객관식 나왔으니까. 뭔 말인지 알지, 내 말이?
오케이, 오케이.
작년 거니까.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뭐였어? 원래 본문에서 뭐였어?
Where?
그렇지. where를 뭐로 바꿀 수 있다? In which.
In which?
얍삽하다 이 개새끼들이 그냥 바꾼다고.
맞아요.
알겠지? 그러니까 무조건 외우지 말라고. 알겠지? 너 천재야. 그 다음 아까 기억나? 틀렸네. 사람들이.
맞죠, 저요?
아, 맞죠. 뒤에 목적어가 있네요.
오.
사람들은 그것을 스포츠만 한다? 여기다 where로 했지? where로 했지?
의식, 의식.
서술형 그지? 의식으로 하다. D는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까 그거네. 그냥,
자, 기억나 이거? 부연 설명을 했잖아, 그지?
네.
그럼 다 명사만 나와야 돼요. 로프를 만들었죠, 기억나? 의식을 행했죠, 기억나? 방금 했잖아. 로프를 줄다리기 했고 특별한 이벤트를 staging 했잖아. 다음 끝났나 이거?
5번.
이거 뭘로 바꿔야 돼? 지금 방금 했잖아. 타운사 주어였지?
have, have, have.
해, 부. 이거 더 이상 안 나오겠죠? 이해돼? 현수야? 이해돼? 자, 이렇게 언급되지 않은 거. 뭐야? 줄다리기의 역사적
아, 5번이네요.
줄다리기 의식의 절차, 줄다리기 역할.
와, 근데 이거 나오면 모르겠다.
자, 5번은 왜 틀렸어요?
만족성.
네?
네, 어?
5번은 뭐예요? 언급되지 않은 거. 줄다리기의 참여자들의 자격 요건이 나왔어요?
아니요.
뭐 나는 뭐 강해요 뭐 이런 거 안 나왔잖아. 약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나왔잖아.
와, 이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 1번, 2번, 3번, 4번이 아니더라도 5번이 아니잖아.
네.
써놓으세요 이거 빨리. 알았어. 써놔. 나와 이제? 안 나와. 안 나오는데 그래도 제목에 나올 수 있잖아. 아, 제목에는 어떤 일치불치 나올 수 있잖아.
아니, 여기 이번에 단어가 너무 어려운데요.
원래 그래서 얘기했잖아. 단어가 뭐 anonymous는 안 어려웠어? 어려웠잖아. 이거 외워도 어떻게 수 없어.
진짜 해석 겁나
이해됩니까? 뭐 몰라. Procedure는 절차, region은 지역.
네.
아까 나도 지역은 삼척, 영월, 그지?
음.
나왔었고.
이제 procedure가 무슨 뜻이라고요?
절차.
절차.
네, 5번이 뭐라고요, 이거?
5번은 자격 요건.
자격 요건.
무슨 참여자의 자격 요건이 어디 나왔어? 안 나왔잖아.
저 미친 듯이 외웠다.
이등승도 뭐?
얘는 뭐예요? Document.
서류. 줄다리 역사적 기록 어디 있어요? 있잖아. 이게 아, 왜 이래?
네, 동국 여지승아.
Record가 document잖아.
예?
Record가 document라고.
어,
사나 record보다 document.
네?
네, 저씨.
아니,
Record가 document라고.
뭐, 아,
나한테 왜 그래?
Record가 document.
Historical document래.
아, 죄송합니다.
아이씨.
Brian 진주요.
또.
Good.
Oh my god, man!
에?
아까 했잖아, document.
됐고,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아, 레코드가 document.
뭐,
어, 나왔네요. 나왔습니다. 풀어봅니다, 여러분들. 풀어봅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몇 쪽이에요?
논술은 5번.
맨 마지막이요?
풀어보세요, 빨리. 강조용법 나오네요, 그죠? 서술은 내가 외우라 그랬잖아.
어, 이거 그거잖아요. 이때 강조용법.
네, 강조. 자, 외우세요, 알겠죠? 이거 어떻게 돼? 이거죠? It is 줄다리 강조했죠? That which도 맞아요. 하이라이트, 스포트라이트. 오, 바꿨네, 이 새끼 또. 와. 스포트라이트를 뭐랑 같은 말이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랑 같은 말이야. 강조하는 거.
이거는
S가 S 붙인, 아니, S 붙여야 돼, 얘들아. 왜? 앞에 줄다리 단수죠?
네.
됐죠? 이거 외우시고. 이등성도
It is 이 주다릭 that spotlight us to set day.
이거를 스포트라이트 바꿨지, 이 새끼가.
서술형 또 여기 있네, 서술형.
그 다음에 이 글의 주제 목적은 뭐였어요?
야야야, 이 새끼야. 그 소개죠, 거의.
그죠?
발표.
줄다리기 소개인가요?
아니요, 그 소개하고 소개 아니에요.
맞지 않아?
소개 아니.
맞잖아. 이것은
네.
줄다리기 소개.
우리 프레젠테이션 topic이다. 정답은 5번. 됐니?
네.
괜찮아요?
네.
19번.
자, 여기까지. 자, 오늘 빨리 지금 줄다리기 벌써 1, 2 빨리 끝내.